주일을 추수감사주일과 리본데이로 지켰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 제일 교역자 전화 받는 사역지원서를 쓰는 그 날이 돼서 중간쯤 해서 사역 보고서와 지난 주간 그 보고와 그 사역지원서 연결되는 고리를 저는 기도라 생각하여서 제가 체험한 조그만 것을 여러분에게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압니다. 여러분 중에 저보다 훨씬 더 기도 많이 한 분이 많이 계시다는 걸. 또 기도도 여러 형태의 여러 방법이 있어서 기도의 은혜 체험이 있고 또 기적의 체험이 있고 은사와 여러 일 있는데도 조용히 계신 걸 알지만, 저는 어쨌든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경험했고 지냈고 또 추천할 만한 기도, 특별히 저는 묵상 기도에 대해서 오늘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가운데서 인도하실 때는 성막이라는 곳에서, 그리고 한 곳에 정착해서 성전이란 곳에서 하나님의 식양 양식을 따라 어떤 것을 만들게 하시고 거기서 하나님이 임하여 계시면서 만나 주셨습니다. 성막과 성전은 조금씩 다르지만 기본은 똑같습니다. 제일 바깥에 마당 뜰이 있고 중간에 들어가고 나면 그 천막 안에 들어가고 나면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고, 성소에도 아무도 못 들어가지만 지성소는 더군다나 대제사장이 제속죄일 때 몸 정결케 하고 죄로부터 온갖 다 뒤로 하고 나서 들어갈 수 있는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그러나 영광스럽고 복된 길입니다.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나 그러나 거기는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있는 바로 거기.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졌는가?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육체로 고난을 당하시고 육체가 찢겨져 죽임을 당하실 그때에 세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모두 세 복음서 모두 다 예수님이 죽으시면서 성전에 성소와 지성소를 갈라놓던 휘장이 있는데 휘장이 찢겨졌다는 말을 마태, 마가, 누가 다 동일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에 대해서 오늘 히브리서에서는 설명을 해놓고 있는데 바로 뭐라고 얘기하는가? 먼저 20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곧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휘장이 육체로 상징하는 것을 말씀하면서 휘장이 찢겨지면서 찢겨지고 피가 흐르면서 다시 19절에 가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나아갈 담력을 얻었나니. 지성소입니다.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으면 대제사장만 정말 거룩 거룩 거룩하게 정결케 하여서 들어갈 수 있는 그곳을 예수님의 육체의 죽으심, 피 흘리심, 찢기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누구든지 중보자 없이, 인간 중보자, 가톨릭이 이래서 문제입니다. 인간 중보자 없이, 사제 없이 우리 모두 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그의 죽으심을 힘입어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이것이 모든 복음서에서 그리고 복음이 전해주고 있는 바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것을 놓고 기도와 관련하여 제가 경험한 것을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리본데이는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본, 사람을 우리가 작정한 분을 VIP라고 아주 최고 우리 섬겨야 될 분으로 작정하고 그분을 리본처럼 이렇게 예수님께 묶이도록 날마다 기도하고 7.8기 7번 전도하고 8번 기도하고 성서목수 섬기고 섬겨서 마음의 밭이 옥토밭이 되도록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두 분 작성하고 다시 해서 한 분 작성하고 이렇게 하면서 사실 이름을 작성하긴 했지만 그때까지 저에게는 사실 많은 좀 단계가 있었습니다. 전도를 하자는 건 누구나 동의하지만 그런 분명한 목표 또는 분명한 목표가 인원 몇 명까지 올 수 있는지 목표치에 대한 그런 것. 그때 내가 무슨 마음이 들었는지 있을 수 없는 쉽지 않은 100명 오겠습니다. 다들 말리셨어요. 할 수 있는 거 하시라고. 할 수 있는 거 하시라고. 그랬는데 한 번 또 주워 들고 상식적인 선에서 그렇게 내고 또 그래도 또 한 번 문병호 교수님 오셔서 기도하시고 하는 거 보고 해서 또 한 번 소위 아이들 질렀습니다. 그러고 났더만 얼마나 부담이 되는지. 말이 그렇지 과연 적어놓은 대로 오실까? 저 여러 번 해봤거든요. 이 교회는 물론이고 이전 부목사 있을 때부터 오셔야 오는 겁니다. 그날 당해봐야 오겠다고 마음을 굳게 먹어도 무슨 일이 생길지 누가 압니까? 교회를 안 나가게 할 만한 온갖 조건과 여러 영향력들이 얼마나 많은데 와야 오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그래서 마지막 2주간 동안은 다른 일 말고 기도회를 했습니다. 기도회 하는 동안에 제가 지금까지 기도했던 것과는 좀 다르게 기도회를 인도했습니다. 지금까지는 기도회 인도하면서 주로 제가 앞에 기도 제목 놓고 마이크 같이 붙들고 같이 소리내서 기도하는 이렇게 발성 기도를 했습니다. 좋은 거는 다른 분들도 같이 제 기도를 따라서 또는 거기에 관심 있게 들으시면서 또는 더 열심히 소리내서 뜨겁게 기도하는 그게 있습니다. 안 좋은 거는 사람인지라 저도 마이크 붙들고 기도를 하니까 기도는 하나님께 하지만 사람이 듣고 있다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공기도도 하나님께 하지만 그러나 또 듣는 사람이 사람이니까, 그래서 어떤 기도는 굉장히 사적인 부분은 조심스럽게, 그게 잘못돼서 개인의 어떤 사생활 침해가 안 되고 상처받지 않도록 그렇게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여럿 있고, 그러니까 두루뭉실하게 하고, 그 다음에 저도 기도를 뜨겁게 해서 나중에 목이 쉬는, 그래서 남들 볼 때는 기도 많이 은혜 받았다 이런 평가는 되겠지만, 아, 좋은데 좋은데 제 기도는 좀 없는. 그래서 이번에는 기도 제목만 내놓고 저도 그냥 같이 참석해 보시면 아는데 돌아서서 그냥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제 기도를 하면서 저도 똑같이 기도를 인도하는 사람이지만 저도 기도자로 있으면서 책자를 보고 기도를 같이 배워야겠다 하는 마음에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를 새롭게 이번에 배운 게 묵상 기도입니다. 기도는 대상이 분명히 계십니다. 들으시는 분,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기도를 하면서 소리만 크게 내고 믿습니다만 세게 해봐야 아무 소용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지 않다면 우리는 얼마나 불쌍한 사람일까요? 마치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본인의 수고가 아무 쓸모없는 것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 안 계신데 여기 왜 오셨어요? 섬기고 예배 드려야 될 대상이 안 계신데 그냥 여기 오셔서 시간 또는 헌금 대신에 이건 돈, 몸 왜 하세요? 하나님이 안 계신데. 기도는 그래서 처음 시작부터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계시다, 대상이 확실히 계시다는 믿음이 전제되지 않고는 기도 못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다. 근데 기도하면서 뭐를 하는가? 크게 소리내서 기도하지 않는 묵상 기도로서는 이렇게 마음을 결정을 하고 기도했습니다. 마음을 온전히 드리는 거다. 온전히 드린다는 것은 한 마음을 드리는 겁니다. 한 마음, 두 마음 아니라 한 마음. 왜 그게 어려운 건지 한번 예화 드렸던 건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게 성공한 기업가가 있습니다. 사업에 성공을 했는데 돈은 많이 벌었는데 그렇다고 가정까지 성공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가정이 성공하지 못했다는 건 부부관계가 좋지 않다는 겁니다. 아내와 관계가 안 좋았고, 그래서 결국 여러 번 갈등, 말다툼하다가 별거를 시작했고, 별거 끝에도 결국 해결이 되지 않아서 이혼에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이제 이혼하는 건 도장만 찍으면 됩니다. 초읽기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사업을 하는 분이니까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이 나이에 여기까지 사업을 일구어 왔는데 여기서 만약 이혼 도장에 이혼을 찍고 나면 내 명성은 어떻게 되는가?
내가 지금까지 일구었던 것에 대한 누가 하나 들어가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있었고, 또 사업하는 분이니까 이런 가정사일로 주식 주가가 떨어지면 어떨까, 이런 생각, 복잡한 생각에 이혼하지 말아야겠다 하고 마음을 잡았습니다. 별거 중이니까 아내를 찾아갔습니다. 찾아갔지만 뭐 그동안에 이혼까지 갈 정도니까 분위기는 냉랭했고 서로 뭐 대화도 없지만 이분은 사업가입니다. 어쨌든 일을 이루어야 되고 그리고 결정을 잘 마무리를 줘야 되니까 속에도 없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여성을 뭐 그 정도 위치는 많이 만났을 터이니까 여성의 마음을 본인은 안다고 생각해서 뭐 지금까지 마음이 힘들었어도 감성 터치 또는 만져주면 되니까 갑자기 손을 만지면서 아이고 당신 나 만나서 얼마나 고생이 많았어. 손 만져주고 그러면 이 뾰족했던 마음이라도 누그러질 줄 알았는데 웬걸 전혀 조금도 바뀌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입에 거품까지 물고 너스레를 떨어도 잠잠히 있던 그 여인이, 부인이란 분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남편이란 말도 부르지 않고 그냥 대놓고 하는 말입니다. 부탁이 하나 있어요. 들어줄 수 있어요. 드디어 대화가 시작됐으니 대화를 놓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 무슨 부탁? 내가 다 들어줄게 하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이 여인이 하는 말이, 그 부탁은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거예요 하고 얘기합니다. 이 남편이 가만 생각해 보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행복은 돈과 등식이 성립합니다. 그래서 얘기합니다. 여보, 세상에 우리나라에서 당신처럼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어? 별장이 몇 채가 있고 골프 회원권 있고 또 지금 뭐 옛날 시대는 아니 하인처럼 부릴 사람들이 얼마나 주변에 많이 있고, 원하면 최고 명품 옷, 그 다음에 가방, 뭐 좋은 차 어디든지 다녀올 수 있고 해외도 마음껏 갈 수 있고 못할 게 전혀 없는데 왜 행복하지 않아? 뭐 때문에 뭐가 그래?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내의 말은 전혀 반대였습니다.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당신이 가지세요. 저는 다른 걸 원해요. 딱 하나, 그거면 됩니다. 아, 그게 뭔데? 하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그 아내가 하는 말이 딱 하나, 당신 마음을 주세요. 이 말을 듣자마자 이 남편은 대놓고 안 돼! 너 미숙인 거야. 기도하면서 마음이 하나인지, 온전한 마음인지, 전심인지, 아니면 기도하면서 마음이 나뉘어 분심인지.
믿습니다를 세게 하면서도 안 믿어요. 100명 목표 놓고 기도하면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면서도 속으로 될까? 될까? 이게 기도라고요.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전심, 하나의 마음, 온전한 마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데 믿는 자에게 주시는, 그냥 하는 말, VIP로 작정한 분이 오신 것은 등록한 80명이시고요. 그 다음에 좀 더해서 한 100여 명 정도 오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여러분에게 다시 이 시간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오셨습니다. 지금 새롭게 오실 분 또 얘기를 해야 되는데 50명 <laughs> 결신하도록 50명 더 힘들어서 지금 그렇게 매번 조금 조금씩 오시기를 기도하는데, 기도한다는 게 뭐냐? 마음, 마음, 한 마음, 단순한 하나의 마음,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주께 나가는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 거기에 더하여서 믿음의 마음, 이때 믿음의 마음에는 정말 여기에 지금 이 자리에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저 멀리 내 기도 듣지 않으시면 저 멀리 계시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임하셔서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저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성막, 성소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늘 보좌에 하나님께서 계시고 우편에 우리 주 예수님이 계시지만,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성령 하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감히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건 우리 마음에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마음에 성령이 거하시지 않고서 그렇게 기도할 수 없어서, 그래서 기도를 그렇게 상상력을 발휘해서 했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 지금 그 지성소로 나아간다. 성소를 거쳐 지성소, 하늘에 있는 지성소, 하늘의 보좌에게 나아가서 아련하고 왕이시니까, 왕 대신 그러니까 아련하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라는 생각도 있지만, 동시에 내 마음의 여정, 마음의 속에, 내 마음 속에 계신 우리 하나님의 영 성령님께 나아가서 내가 거기 놓고 기도한다. 내 은밀한 곳에 거하시는 주님 앞에 내가 놓고 기도한다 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때는 제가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더 좋은 말은 마음으로 믿는다라는 게 좋습니다. 생각을 하면 자꾸 오만 가지 말이 맞습니다. 오만 가지 생각. 한꺼번에 수를 세아릴 수 없는 생각이 그렇게 많이 오고 갑니다. 지나고 나면 어떤 생각을 품었는지도 모르는데, 기도의 자리에서는 왜 그렇게 오만 가지 생각이 나는지.
집안일부터 해야 될 일부터 과거 일 여러 가지, 또 가만히 있으면 몸도 가려워요. 여기가 가렵고 여기도 그림스럽고 온갖 것들이 다 나는 이거. 그런데 이때 해야 될 일은 이때 의지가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합니다. 의지를 가지고 집중하려고 하는 것. 의지를 가지고 집중해서 내가 지금 거기 거하시는 지성소에 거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겠다는 그 마음, 지금 여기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때를 놓치면 또 다시 기도하기 힘들다는 그 마음을 갖고 의지를 갖고 주 앞에 나아갈 때 저는 성찬식 때 있었던 것과 유사한 일들을 같이 경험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성찬식 때 우리는 주의 몸을 비록 떡으로 됐지만 주의 피를 비록 포도주지만 대하면서 주의 몸과 주의 피로 받습니다. 기도를 하면서 주 앞에 거하고 주 앞에 있으면서 믿음으로 나아가 기도하며 내가 요한복음 15장에 있는 것처럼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상호 거하는 그 일들을 마음속에 믿음으로 그려보고 믿어보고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거하는. 그래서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주님이 가신 기도, 주기도문이 있습니다. 너무 빨리 많은 말을 다 하고 내 의무를 다했습니다 하고 일어서기보다 여러분 기도를 제가 체험하고 또 경험해서 좋아서 권해드린 여러 기도의 형태 중에 하나고 이미 아시겠 분도 계시겠지만, 기도를 너무 빨리 온갖 걸 다 하실 거는 다른 때 하시고 잠깐 머물러서서 최대한 기도의 집중이 방해되지 않도록 외부 환경 중요합니다. 바깥에서 누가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렇게 하면 마음이 안 그래도 나눠지는데 단 몇 분이 되어도 내가 안정되게 안심으로 그렇게 독립된 공간을 확보를 하시고 거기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주님 가르친 기도할 때 시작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라는 단어에 머무릅니다. 아버지, 아버지. 육신으로 살계신 아버지의 관계가 어떠했는지 거기 같이 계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좋아도 그 아버지는 이 아버지와 다릅니다. 견줄 수가 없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 아버지께서 바로 내가 그 앞에 들어가 주 안에 거하기를 원할 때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 내 안에 알려주시기를, 내가 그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의 마음에게 알려주기를. 제가 2주간 걸쳐 기도하다가 사람인지라 사람의 명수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마지막 때가 되면서 기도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하나 더 하기를, 하나님 몇 분이 오실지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오신 분들 가운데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풍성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임하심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교회 처음 나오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터인데 경험하게 되길 바랍니다. 저는 그 기도가 주께서 주신 마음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 그러면서도 여전히 숫자에 대한 그런 부담감 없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가운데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신가? 그 마음에 들어가 아버지를 알게 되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아버지의 영광을 한번 맛보기를 원하고, 아버지의 영광의 빛에 비춤 받기를 바라고, 아버지께서 임하시는 임재가 얼마나 거룩하고 놀랍고 대단한지, 세상에서 맛보지 못했던 거룩과 평강의 그런 영들을 여기 교회, 여기에서 우리 두세 사람을 넘어서 믿는 사람들이 모인 예배 가운데서 그들이 아직 예수를 주로 믿지 않았어도 보고 경험하면서 부러워하고 그런 것 좀 될 수 있도록, 그게 바로 머물러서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고 아버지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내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 여기 좀 더 나아가면 그 다음 기도가 됩니다. 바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내 소원이 있습니다. 내 바람이 있습니다. 내 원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데 아버지의 마음을 주시고 나니까 아버지의 뜻이, 아버지의 의도가, 아버지의 작정하신 것이, 아버지의 계획하신 것이 나의 계획이 되게 도우시고, 나의 작정이 되게 도우시고, 나의 의도가 되게 도우시고, 나의 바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거는 꽤 어떤 거를 많이 포기해야 되는 겁니다. 정말로 입술로 이렇게 하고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하나님이 이거 알고 마치 어느 순간 멈춰라 하고 도와주시겠지, 그런 극적인 거 기대하시면 안 되고 정말 내려놓는 겁니다. 내 뜻 아니라 기도하는 가운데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거기 머무는 겁니다. 그러는 가운데 기도가 하나씩 들어갑니다. 내 가족은, 작정해 내신 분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사실 가족을 못 냈어요.
제일 어려우니까. 평생 기도왔는데도 잘 안 해서 어려우니까. 그 마음 압니다. 저도 가족을 같이 지니고 있으니까. 가족을 올려드리는 기도, 눈물 없이 드릴 수 없습니다. 내 계획, 내 뜻, 내 삶의 여러 가지 것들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나의 계획, 나의 뜻, 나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으로 변화되어 여기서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도를 하나씩 해나가는 바로 그것이 묵상 기도입니다. 저는 이번에 그래서 2주간의 기도가 제가 이 대성교회에 와서 뭐 여러모로 기도의 인도를 뭐 이런저런 이유로 많이 했지만 처음 시도해봤고 좋았습니다. 좋았고 제가 경험해봤기에 경험해본 것 여러분은 더 하시고 이거 외에도 얼마든지 다른 방법으로 다른 것으로 은혜도 받으시고 은혜의 체험도 있고 또 하나님 함께 하신 게 있을 터인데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하면서 여러분 조금 있다가 제가 작정 사역 지원서 쓰자고 할 겁니다. 저는 목사로 부르신 것에 대해서 초기에는 되게 거부감이 심했어요. 이거는 올가매는 줄이라고, 피할 수도 없는 거라고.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하늘에 신령한 일을 하나님이 다 하셔도 되는데 허물 많고 죄 많은 사람을 불러서 동역자로 삼아 주시고 그 일을 하도록 하시고 이 일 때문에 죄 조금 덜 짓게 하시고 이 일 때문에 정신 차리게 하시고 이 일 때문에 세상 일 쫓다가 이 일로 우리 일하는 그게 화가 나죠. 세상 일 하고 싶은데 이것 때문에 못하니까. 지내놓고 보십시오. 이것이 남는 겁니다. 영생에 있어서 이것이 하나님이 기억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역지원서 1인 1사역은 합시다. 우리를 위한 겁니다. 나 아니어도 하나님께서 충분히 전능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다 하실 수 있지만 우리로 하여금 묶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에 묶이고 믿음에 묶이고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이거 아니고 어떻게 기도를 해요? 일을 맡지 않고 어떻게 기도를 해요? 더 많은 걸 맡은 사람에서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감사한 일입니다. 고난이고 고통이고 십자가지만 그러나 이건 도리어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내년도 올해 사역하신 분 감사하지만 적어도 1인 1사역 전부 하나씩 맡아주셔서 같이 하시면서 새롭게 기도를 더 배워가시고 여러분 하셨던 기도에 더하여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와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를 동역자로 삼아 일을 하게 하시는 일에 우리가 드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들 은퇴 나이 되는데 내가 뭐를 해요? 하나님 나라 은퇴 없습니다. 기관장을 맡는 걸 아니고서는 우리가 봉사 사례를 주는 것도 아닌데 더 일하라고 지금 귀한 것 아직 시간 주시고 이만한 건강 주시고 이만큼 할 수 있게 주셨으면 더 해달라고, 더 써달라고. 가요도 말하지 않습니까? 내 나이가 어때서. 로맨스만 찾지 마시고 내 나이가 어때서 하나님 앞에 충분히 쓰일 만하고 하나님이 쓰셔서 모세처럼 갈렙처럼 쓰실 수 있으니 여러분 다 작정 같이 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일에 적어도 기도교사라도 해주세요. 교사들 필요하니까 하나님이 같이 하시고, 제가 확신합니다. 맡겨서 하나님 하신 일 하는 분들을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교회 억지로 일 시키려고 그런 것 아니고 제가 피해 다녔던 사람으로서 그 마음을 아는데 지내놓고 보니 감사뿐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